뭔가 잘 왔어. 여긴 다양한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는 곳이야. 요괴들도 우리도 예외는 아니지.
아스트라.
카메리는 먼저 움직이고 있어. 혹시 만나면 도움을 받을 수도 있을 거야.
아스트라. 나의 신 레미디오스여, 저들을 심판하소서.
한때는 이 호숫가에 꽃과 나무가 더욱 울창했었지. 지금은 흙을 심었던 머크를 조심해야 하는 정도지만 말이야.
머크, 너무 괴롭히지 마. 곧 편하게 해줄게.
주변에 독이 없어지고 있어. 곧 예전의 생기를 되찾겠네. 머크도 편히 떠날 거야. 혹시 다른 곳을 어지럽히는 요괴가 있을지도 몰라. 확인해보는 게 좋겠어. 혹시 다른 곳을 어지럽히는 요괴가 있을지도 몰라. 확인해보는 게 좋겠어. 혹시 다른 곳을 어지럽히는 요괴가 있을지도 몰라. 확인해보는 게 좋겠어.
인천의 땅지기이자 달 사냥꾼으로서 제 본분을 다하겠어요. 감호, 위치로 매처럼 날카롭게 놓치지 않아요. 감호, 위치로 신속하게. 제가 이런 실수를. 어둠을 가리는 달빛 아래서 제 진심을 보여드리겠어요. 인천의 평화를. 아, 참, 역시 졌네요. 그래도 후회는 없어요.
잔챙이 몇 놈 잡았다고 기고만장 해가지고는
뭐, 저는 머크를 감추기 전에 야타님의 행방을 알아내야 해.
전시도 너덜너덜하게 이 자리에서 다들 작품 빈틈이 없다 생각하더라고.
아기.
저버려.
이렇게 틈이 많아서야. 정말 승부는 무리였나?
해냈어. 아니, 이 이상한 기운은 뭐지? 뭔가 이 강의 끝을 확인해주겠어.
아기.
너희는 베질로, 카메린, 여기서 벗어나!
우리의 길들이기 이 말도 안 돼.
이 일성도 언제까지 버틸지!
쉴 수 없는 용기. 안 되겠어. 조금 떨어져서 도와야겠어.
이 모험의 요기가 날뛰고 있네! 나에게 피해!
나의 신 레미디오스여, 저들을 심판하소서.
요기가 제법 지금이네!
카멘이 그 아이를 부탁하네. 이걸로 잠깐의 안식이라도 깃들게.